인생을 한 나라를 위해서 희생을 하고 또 그것에 대하여 조금 더 주저함이 없었다는 것이 참 감명 깊었고.
자기 별은 어디에 있는가, 그 별을 향해 우리는 지금 잘 나아가고 있는가를 한 번쯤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뜨거웠던 시간과 치열했던 삶을 담은 이육사의 시와 노래가 무대 위에 되살아났는데요. 역사와 희망을 노래하는 오페라 이육사 그 한 개의 별, 문화요에서 만나봅니다.
이육사 그 한 개의 별이라는 오페라는 이육사 선생님의 시 그 한 개의 별이라는 제목의 시를 바탕으로 극화되어진 오페라입니다. 전체 사막 구조 안에 이육사 선생님의 투쟁의 이야기, 또 원대한 꿈을 꿨던 청년의 이야기, 또 혼례 이야기, 그리고 수감생활 아주 고달픈 내용의 이야기, 또 아내 되시는 안일향 여사님의 옥바라지, 그리고 이제 영원한 이별, 이런 스토리들이 중점적으로 표현되어진 오페라입니다.
이번 작품은 지난해 제이십일 회 대구국제오페라 축제에서 처음 선보였는데요. 올해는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해 특별 공연으로 다시 관객을 만나게 됐습니다.
초연에 이어서 저희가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해서 다시 재공연된 거에 대해서 연출가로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이번 공연은 작년에 했던 그 공연을 바탕으로 해서 새롭게 저희가 좀 더 밀도 있고 그다음에 좀 더 섬세한 작업을 거쳐서 소개를 하게 되었는데요. 관객 여러분들께서도 오셔가지고 더 큰 감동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었던 광복의 그 순간을 다시 되새김하는 그 순간을 기념하는 오페라에 함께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인이자 독립운동가 이육사의 본명은 이원록으로 우리나라의 자유와 해방을 위해 펜과 총을 함께 들었습니다. 열일곱 번의 옥고를 치르면서 단 한 번도 불굴의 의지를 굽히지 않은 인물이기도 하죠.
이천이십일 년에 발족한 창작 오페라 아카데미 카메라타 창작 오페라를 연-, 어, 연구하기 위한 연구회가 결성이 되었습니다. 그때 네 명의 작곡가와 네 명의 대본 선생님, 그리고 이제 지역 문화예술 선생님들과 함께 발족이 됐는데, 거기 어, 한 작곡자로 참여해서 이 작품을 작곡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육사 선생님의 서사를 무대로 옮긴다는 것, 그걸 어떻게 사실적인 표현보다는 저는 상징적인 무대가 이육사 선생님의 시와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종이더미, 켜켜이 쌓인 선생님의 인생의 흔적들을 종이더미라는 이미지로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이야기가 좀 더 시적으로 풀어지길 바랬고요. 음악과 무대와 그 다음에 선생님의 이야기가 한데 어우러져서 아름다운 작품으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공연을 기다리는 관객들의 눈빛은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합니다. 독립을 위해 힘쓴 이육사의 삶, 역사와 음악이 함께하는 무대가 시작됩니다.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해서 오페라를 보러 왔는데 제가 또 성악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이육사 선생님을 어떻게 음악적 서사로 표현하셨을지 기대가 됩니다.
그 이육사가 가신 지 팔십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대구도 그렇고 안동도 그렇고 그 열기가 뜨겁잖아요. 그래서 올해 또 오페라가 이렇게 창작물로 나왔다 하니까 어, 이육사의 그 어, 독립정신을 어떻게 살리는 오페라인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보러 왔습니다.
사실 이 오페라에서 이육사 선생님을 세 명의 이육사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어, 저는 그 중에서 어, 이육사 선생님이 고문당하시고 옥살이를 하실 때의 장면을 표현하는 이육사, 문학 이육사입니다. 독립에 대한 염원은 다 똑같으셨을 것이고요. 근데 이육사 선생님 그래도 퇴계 이황의 자손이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일본으로 유학하실 정도로 굉장히 그 엘리트셨고, 어, 교육받은 어떤 우리나라의 재원으로서 어, 자신이 가졌던 어떤 의무감 그리고 숙명이라는 개념에서 독립운동에 대한 그분의 의지는 어, 당연한 것이었고, 그래서 그 당연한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시는 모습을 최대한 표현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였습니다.
독립운동가의 가족의 이야기 중점적으로 다루었습니다. 특히 그 산막의 안일랑 여사의 옥바라지는 이 이육사 그 한 개의 별의 가장 중요한 장면 중에 한 장면입니다. 삼막 이 장 전체에 걸쳐서 나타나는 이야기인데요. 안희랑 여사의 그 너무 슬픈 이야기, 그 슬픈 이야기를 가장 단순한 멜로디로 이렇게 엮어내기가 저에게는 마음으로도 많이 힘들었고, 또 누구든지 혹시 이 선율을 따라 불렀으면 하는 그런 선율이어서 굉장히 평범한 선율로 작곡을 했는데, 그 들으시는 분이 어떻게 들으실지 예, 그 부분에 집중해서 좀 잘 들어봐 주시면 좋은 감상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만주에서 의열단, 조선에서 예술단, 너는 무엇인가?
만주에선 여행자, 조선에선 주정뱅이.
이제 어떻게 이육사 선생님의 순간순간 느껴지는 감정들을 잘 표현해낼 수 있을까? 사실은 옥살이란 건 뭐 담담하게 대했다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그 내재된 두려움은 엄청났을 것이고요. 그래서 그 두려움을 표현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좀 더 심층적으로 깊이 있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 부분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최애를 뽑자면 저는 엔딩 장면입니다. 어, 이게 스포가 될 수 있을까요? <laughs> 어, 엔딩 장면에서 이제 이육사의 죽음을 맞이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저는 그 장면을 어, 그분의 흔적, 그분의 기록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장면으로 연출을 했어요. 우리가 과연 마지막 생을 마감할 때 이육사처럼 그렇게 뿌듯한 인생을 살고 그 이야기의 기록들 품에서 정말로 눈을, 눈을 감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한테 늘 자문하는 장면이어서 그 장면을 저는 최애로 뽑고 싶습니다.
이월로 가니시오. 어서 오시오. 나를 나를 향해 떠나가려네. 다시 떠나네.
아, 너무나 감동적이었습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새로워졌었고 어, 이육사 스님에 대해서 몰랐던 부분들이 그런 여러 가지 가정사뿐만 아니라 전체 나라에 대한 이런 한 분의 그런 여러 가지 애다른 마음과 그리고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좀 깊게 아는 그런 무대였습니다.
이번에 제가 창작 작품을 다루면서 아, 좋은 창작 작품은 계속 유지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에 만든 이 창작 작품도 지금 이 시대를 공감하는 우리 관객들과 함께 소통하는 작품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객 여러분들이 창작 작품이라는 거에 대해서 부담감 갖지 마시고 늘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신다면 저희가 더 좋은 창작 작품을 개발해서 우리만의 문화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육사, 그가 바라본 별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자유와 독립을 갈망하며 빛나던 삶 그 자체를 보여준 거죠. 펜으로, 투쟁으로 이어진 이육사의 뜻은 오늘날 우리 가슴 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겁니다.